옆부분의 볼트를 풀어 분리합니다. 하단의 볼트와 너트를 분리합니다. 다른 쪽도 분리합니다. 미니 스패너를 사용해 너트를 풀어준 뒤 너트를 위로 고정시킵니다. 고무가 삭았을 경우 고무도 교체합니다. 펌프를 꺼내줍니다. 연결된 호스를 분리합니다. 양쪽 고정대도 분리합니다. 펌프와 연결된 전선을 분리합니다. 준비된 새 펌프로 교체합니다. 고정대를 양쪽에 연결합니다. 고정대 방향을 유의하세요. 호스를 연결합니다. 모터를 내부 부품에 맞춰 연결합니다. 고무를 교체하는 경우 고무를 먼저 넣으며 고무의 좁은 방향이 아래로 가도록 합니다. 풀었던 너트를 다시 조립합니다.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 하부와 펌프 고정대를 조립합니다. 다른 한쪽도 조립합니다. 전선을 연결합니다.
전선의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안정적으로 체결이 되었나 확인 후 안으로 넣습니다. 옆부분을 볼트로 조립합니다. 정비를 모두 마친 후에는 청소 버튼을 눌러 펌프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확인하세요.